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새로운 지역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오산시입니다. 계속해서 개발 호재가 나오고 있는 지역에 이번에 반도체 산업지역으로 정부에서 계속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산세교 3지구는 신규 택지 후보로 새로 선정이 된 지역입니다. 저희 매물의 위치는 이곳으로 역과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새로이 택지 후보로 선정되어 개발이 된다면 이곳의 가치는 어떻게 변하실지 예상이 가십니까? 기존에는 아무런 가치도 없던 땅이었지만 바로 인근의 개발호재가 새로이 나옴으로써 이곳의 가치는 계속해서 수직상승할 예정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오산에 개발 확정된 교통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수원발 KTX가 25년도 완공 예정에 GTX-C가 오산역이 포함된다는 소식입니다. GTX-C노선 주변으로 집값이 상승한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으니 확실하게 토지가치가 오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군다나 기흥에서 오산까지 분당선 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오산에서 광교 성남 서울까지 진출도 쉬워졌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고 개발 호재가 확실한 곳은 아무래도 토지가치가 벌써 오르고 있기 때문에 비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 토지를 값싸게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평당 70만원대 이하로 다른 곳에 비하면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